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오드리입니다. 오늘은 캐딜락에서 동작을 연결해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시작하겠습니다. 수직 슬라이드 바를 누웠을 때 tabletop 다리 높이만큼으로 높이를 낮춰 고정을 시키고 가운데 고리에 handspring 하나 걸겠습니다. 조심히 베드 위로 올라와 누워서 한 발 한 발 발 뒤꿈치를 수직 슬라이드 바에 올려 다리를 기역자 모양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 다리는 골반 너비, 그리고 다리 사이로 handspring이 들어오네요. 두 손으로 handspring을 잡고 척추는 중립입니다. 아래쪽 하부 늑골, 바닥으로 붙일 수 있는 힘, 코어의 힘. 두 손으로 잡은 handspring을 머리 위쪽으로 끌어올리며 발 뒤꿈치는 수직 슬라이드 바를 밀어내 보겠습니다. 발목은 flex. 둘, 셋, 넷. 허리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발 뒤꿈치는 수직 슬라이드 바를 밀어내며 두 손은 handspring을 머리 위로 밀어 올리겠습니다. 넷, 다섯, 아래 등으로 바닥을 누르는 힘, 여섯, 일곱, 여덟, 두 발을 수직 슬라이드 바에 걸어 놓은 것이 아니라 발 뒤꿈치로 수직 슬라이드 바를 밀어내는 힘, 아홉. 자, 마지막은 5초 버텨보겠습니다. 5, 4, 3, 2, 1. 이번에는 한 발을 떼서 one leg로 진행을 해볼게요. Single leg stretch 되겠네요. 왼쪽 발 뒤꿈치는 수직 슬라이드 바를 밀어내며 두 손은 스프링을 밀어 올릴 때 오른 다리는 수직 슬라이드 바 아래쪽으로 무릎을 쭉 펴서 뻗어내 보겠습니다. 둘, 허리 골반이 흔들리지 않도록 중립 척추를 유지하며 버티는 힘. 셋, 넷, 다섯. 왼쪽 허벅지 앞쪽 고관절 굴곡근 쪽에도 힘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네요. 여섯, 일곱, 여덟. 많이 힘들 때는 다리를 수직 슬라이드 바 위쪽으로 뻗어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홉, 마지막 10. 수직 슬라이드 바 가운데에 걸어놨던 handspring을 옆으로 이동시켜 거시고 옆으로 눕겠습니다. 사이드 포지션이네요. 밑에 있는 다리는 아래로 펴서 쭉 뻗어내며 위쪽 다리는 발 뒤꿈치를 수직 슬라이드 바에 걸어 발목은 flex, 고관절 외회전, 그리고 척추 중립입니다. 왼쪽 발 뒤꿈치로 수직 슬라이드 바를 밀어내며 동시에 왼손은 머리 위로 스프링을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둘, 손목은 꺾이지 않게. 셋, 척추 중립을 유지하며 허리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넷, 다섯. 마찬가지로 수직 슬라이드 바에 걸어놓은 발 뒤꿈치는 수직 슬라이드 바를 밀어내는 힘. 여섯, 일곱, 왼쪽 무릎이 바닥 쪽으로 떨어지지 않게 하늘 쪽으로 무릎 끝을 끌어올리는 힘. 일곱, 골반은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유지하는 힘. 여덟, 아홉, 열. 마지막 5초 버텨보겠습니다. 5, 4, 3, 2, 1. 이번에는 지금까지 썼던 힘을 유지하면서 아래쪽에 펴놓은 다리를 하늘 쪽으로 천천히 들었다가 내려보겠습니다. 여전히 척추는 흔들리지 않게 중립 척추를 유지해 보겠습니다. 왼쪽 발 뒤꿈치로 수직 슬라이드 바 밀어내며 왼팔은 머리 위로 스프링을 늘려놓은 상태에서 코어 세팅이죠. 들이마시고 내쉴 때 하늘 쪽으로 오른 다리를 들어 올렸다 천천히 내리겠습니다. 둘, 셋, 허리가 움직이면 안 되겠죠? 넷, 다섯, 둔부 복부에도 힘이 많이 들어오지만 이제 허벅지 안쪽에도 힘이 많이 느껴지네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같은 방식으로 side kneeling 포지션에서도 연결해 가보겠습니다. 오른손과 오른 무릎이 같은 라인에 있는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수직 슬라이드 바 위쪽에 걸어보겠습니다. 여전히 척추는 중립, 그리고 왼손은 handspring을 머리로 밀어 올리겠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쉴 때 하늘로 머리 위쪽으로 밀어 올리겠습니다. 둘, 척추는 중립입니다. 후, 셋, 넷, 다섯, 여섯, 계속 팔을 들어 올리고 있네요. 일곱, 코어에 굉장히 힘이 많이 느껴지며 여덟, 또 엉덩이에도 힘이 많이 느껴집니다. 후, 아홉, 그리고 팔을 들어 올리는 힘. 마지막 열, 5초 버텨보겠습니다. 5, 4, 3, 2, 1. 이번에는 handspring을 머리 쪽으로 늘려놓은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하늘 쪽으로 살짝 들어 올렸다 내려볼게요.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초 버티기. 5, 4, 3, 2, 1. 사이드 플랭크 포지션에서도 이어가 볼까요? 왼쪽 발을 수직 슬라이드 바에 대어 밀어내며 스프링을 끌어올리겠습니다. 척추 중립인 상태에서 한쪽 발을 바닥에서 수직 슬라이드 바 쪽으로 들어 올렸다가 또 천천히 내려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른쪽 겨드랑이 밑으로 힘을 주며 여덟, 어깨가 너무 힘들지 않게. 이번에는 플랭크 자세입니다. 아크 배럴 위로 두 손을 올려 옆으로 잡고 척추는 중립, 견갑골은 앞으로 밀어내며 전인, 한 발 한 발 뒤로 쭉 뻗어내며 10초 버텨보겠습니다. 엉덩이에 힘을 주고 시선은 떨어지지 않게 8, 7, 6, 5, 4, 3, 2, 1. 한 발 한 발 내리고 아크 배럴을 옆으로 잡았더니 손목이 좀 더 바닥 짚은 것보다는 편안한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견갑골 전인, 척추는 중립, 한 발 한 발 뒤로 뻗어내며 10초. 9, 8, 7, 6, 5, 4, 3, 2, 1. 한 발 한 발 한쪽씩 무릎을 내려놓고, 자, 이제 팔꿈치를 아크 배럴 위에 올리며 엘보 플랭크네요. 네, 한 발 한 발을 수직 슬라이드 바에 올렸다가 내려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수직 슬라이드 바를 뻥 차내며 밀어내는 힘, 척추 중립, 한 발 한 발 수직 슬라이드 바 밀어내며 다시 제자리에 돌아와 보겠습니다. 한 발을 수직 슬라이드 바를 뻥 차는 힘으로 밀어냈다가 두 발 다 밀어냈다가 제자리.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때 허리가 움직이지 않게 또 한 발씩 밀어낼 때 견갑골도 툭 튀어나오지 않도록 등에 붙여놓을 수 있는 힘, 아크 배럴을 눌러내며 밀어내야겠죠? 오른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발뒤꿈치를 수직 슬라이드 바를 뻥 차내며 올려 밀어내는 힘. 둘, 엉덩이에 힘 풀리지 않게. 셋, 또 시선이 낮아지지 않게, 고개가 숙여지지 않게. 넷, 마지막 다섯. 핸드스프링을 수직 슬라이드 바의 양쪽에 걸어놓고 골반 앞쪽을 아크 배럴 위쪽에 올려 두 발을 수직바에 대고 척추 중립입니다. 두 발로 수직바를 밀어내는 힘, 그리고 코어의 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스프링 머리 위쪽으로 늘려 올리겠습니다. 둘, 스프링의 저항을 버티며 끌어올리는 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 팔만 천천히 팔꿈치 구부려 내렸다가 다시 스프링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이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Roll-down bar를 바라보고 아크 배럴 위로 올라와 앉았습니다. 아치에 좀 옆면으로 와서 앉았습니다. 꼭대기보다는. 그리고 두 무릎을 펴서 두 발을 수직바에 대고, 그래도 불편하실 때는 척추 중립이 잘 안 만들어질 때는 무릎을 세우셔도 괜찮습니다. 겨드랑이 밑에 힘을 주며 코어 힘, 몸통의 힘, 그리고 손목은 꺾이지 않게, 그리고 roll-down bar를 꽉 쥐어서 코어의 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척추 중립을 유지한 상태에서 뒤로 살짝 기울여 보겠습니다. 다시 돌아오기. 둘, 턱은 살짝 당겨 원래 바라봤던 정면을 보겠습니다. 셋, 허리가 움직이지 않게. 넷, flat back이네요. 다섯. 자, 이제 버틴 상태에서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초 버티고 4, 3, 2, 1. 제자리 돌아오겠습니다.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 팔꿈치를 핀 상태에서 roll-down bar를 끌어내려 보겠습니다. 뒤로 기울어진 상태에서 roll-down bar를 몸통 쪽으로 당겨오기. 하나, 둘, 복부의 힘이 더 강하게 느껴집니다. 셋, 겨드랑이 밑으로 조이는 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5초 버티기. 5, 4, 3, 2, 1.
흉추 회전도 연결해 가보겠습니다. Twist oblique. 복부 힘을 쓰면서 몸을 기울여 흉추 회전. 한 손은 roll down bar를 손바닥이 하늘 향하도록 가운데를 잡고 한 팔은 앞으로 나란히 들이마시고 내쉴 때 뒤로 몸을 기울이며 몸통을 회전시키고 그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허리는 움직이지 않게 둘, 그리고 roll down bar를 잡고 있는 왼팔은 팔꿈치를 구부리지 않게 셋, roll down bar를 꽉 쥐기는 했으나 당기지는 않았죠. 넷, roll down bar가 보조 역할을 해주고 있네요. 다섯, 허리를 구부리지 않았습니다. 중립 요추를 유지한 상태에서 여섯, 일곱, 복부의 힘이 느껴질 만큼 기울여졌다가 뒤로 기울여졌다가 돌아오기. 여덟, 두 번 더 이어가겠습니다. 아홉, 마지막은 5초 버티기. 5, 4, 3, 2, 1. 아크 배럴을 좀 더 roll down bar 쪽으로 가지고 오셔서 두 무릎을 세우고 발을 바깥쪽으로 돌려 이제 발등을 수직바에 걸어 보겠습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려 세웠고 roll down bar를 잡았던 것처럼 이번에는 폴, 스틱, 나무 막대기를 잡겠습니다. 자, 이제 발을 고정시키고 발등을 걸어 수직바에 발을 고정시키고 손에는 쥐어진 건 고정되어 있지 않은 나무 막대기네요. 척추 중립을 유지한 상태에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기울어지겠습니다. 요추 중립을 유지한 상태로 둘, 셋, 복부 쪽으로 굉장한 자극이 느껴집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버티며 폴을 머리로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극이 더 강해지네요. 넷, 마지막 또 5초 버티기. 5, 4, 3, 2, 1.
아크베러를 빼고 같은 포지션입니다. Roll down bar 쪽을 향해 두 발등을 수직바에 걸고 척추 중립, 여전히 폴을 잡고 이대로 척추 분절 이어가 보겠습니다. 들이마시고 내쉴 때 뒤로 살짝 기울여 버티며 코어의 힘, 천천히 허리를 구부려 골반 뒤부터 바닥에 마치 물방울이 떨어지듯이 아래 척추부터 바닥으로 내려놓으며 머리로 만세. 이때 하부 늑골이 들리지 않을 만큼만 머리로 팔을 들었다가 다시 허리를 바닥에 붙이며 경추부터 목부터 그 다음 등, 허리 순으로 올라와 C커브를 유지한 상태에서 다시 허리 펴고 등 펴고 고개 들면서 척추 중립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뒤로 기울이며 코어 힘, 차근차근 허리부터 바닥으로 등, 뒤통수 내리며 척추 중립을 유지한 상태에서 두 팔을 머리로 들어 올렸다가 척추 마디마디 차근차근 움직여 간다라는 생각을 갖고 또 아래에서부터 차근차근 쌓아 올려 척추를 세워봅니다. 한 번 더 이어가 보겠습니다. 뒤로 살짝 기울이고 허리, 등, 목, 그리고 고개를 들어 멀리 시선 위쪽을 보겠습니다. 다시 뒤로 기울여 차근차근 뒤로 누워 마지막은 머리에 폴을 내려놓은 상태에서 팔을 움직여 arm circle 편안하게 스트레칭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에너지와 밝은 미소 그리고 긍정적인 칭찬으로 회원분이 꾸준히 운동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하는 것도 좋은 운동 강사의 역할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필라테스 강사 오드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